전 세계의 교통수단이 만들어내는 탄소와 축산이 만들어내는 탄소를 비교하면 축산이 더 많은 탄소를 만들어내고 있다. 사실일까요? 그런데 한 가지 억울한 일이 있습니다. 많은 매체에서 그리고 많은 일반 국민들이 이 지구온난화에 온실가스 배출에 축산이 주범이다. 고기를 먹지 않으면 지구온난화가 멈출 것이다 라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가장 선동적인 이야기 중에 하나는 전 세계의 교통수단이 일으키는, 교통수단이 만들어내는 탄소와 축산이 만들어내는 탄소를 비교하면 축산이 더 많은 탄소를 만들어내고 있다 라는 이야기로 축산이 지구온난화의 주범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일까요? 참 이게 억울하면서도 좀 어처구니가 없는 그런 비교가 되겠습니다. 이 IPCC라는 보고에서 상당히 여러 번의 레포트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여러 번의 조사 중에 각각 산업 분야마다 이 이산화탄소를 얼마나 많이 배출시키느냐를 조사한 보고서가 여러 번에 걸쳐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한 번은 산업 하나의 딱 특정 부분만 조사한 것이 아니라 그 산업의 전방산업, 후방산업까지 다 묶어서 얼만큼 영향을 미치느냐를 조사를 했습니다. 그렇게 조사를 했더니 그러면은 축산에 대해서는 축산의 그런 가축에게 먹이는 사료를 기르고 운송하는 것, 또 고기를 만들기 위해서 도축하고 가공하는 것, 이런 전방 사업을 다 합쳐서 축산이 한 14.5% 정도 CO2를 발생시킨다라는 보고서가 한 번 있었고요. 교통에 대해서는 전혀 다른 별개의 보고서로 전방산업과 후방산업을 하나도 조사하지 않고 교통만 따져보면 14%의 CO2를 발생한다라는 보고서가 있었습니다. 그럼 전혀 기준이 다른 두 개의 보고서를 비교해 놓고 교통은 14%고 축산은 14.5%니까 축산이 더 많은 CO2를 발생시킨다라고 주장을 한 것이죠. 이 내용을 축산에 반대하는 사람이 축산의 긴 그림자라는 제목으로 내용을 이야기하면서 이것이 다시 인용되고 확대되면서 자동차보다, 교통수단보다 축산이 더 많은 CO2, 온실가스를 배출한다는 이야기가 여러 번 나오게 되었습니다. 물론 어떤 산업의 CO2 발생을 측정한다 그러면 그 산업의 전방산업과 후방산업을 동시에 평가하는 것이 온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 산업과 다른 산업을 비교하려면 같은 잣대로 비교해야죠. 다른 산업도 전방산업과 후방산업을 같이 조사해서 비교하던가 아니면은 각각의 산업만 따로 놓고 비교하던가 해야 되는데, 한쪽은 전후방을 같이 비교하고 한쪽은 그 산업만 비교한다면 과연 온당한 비교일까요? 교통수단이 14%의 CO2 발생을 야기한다는 보고서에는 축산은 단 5%만 차지한다고 같이 비교가 되어 있습니다. 뻔히 같이 비교되어 있는데 별도의 다른 레포트를 참고한다는 것은 사실 상당히 악의적인 것이지요. 사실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화석연료, 석탄, 석유 등을 이용해서 그것을 연소시켜서 에너지를 얻고 CO2를 발생시키는 것은 사실은 인간이 활동하지 않았다면 그냥 땅 속에 잠자고 있었을 탄소를 인간이 일부러 바깥으로 끌어내서 대기 중으로 뿜어내는 겁니다. 근데 축산으로 발생하는 탄소는 원래 대기 중에 있고 물에 있고 토양에 있던 탄소가 작물이 된 걸 가축이 먹고 대기로 뿜어내고 물로 토양으로 다시 보내고 자연스럽게 순환하는 과정 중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사용하는 탄소의 총량과 축산은 사실은 큰 영향이 없을 수 있습니다. 땅속에 묻혀있는 화석연료를 꺼내 쓰는 게 진짜로 지구 대기 중에 탄소를 더 많이 만드는 일이죠. 한 가지 요소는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온실가스 중에 이산화탄소보다 메탄가스가 온실가스 효과가 25배나 높다고 합니다. 그러면 사실 돼지나 닭은 메탄가스나 처음에 말씀드렸던 아산화질소 같은 것들을 거의 발생시키지 않는데, 소의 경우에는 반추위에서 발효되고 트림하는 과정에서 메탄가스를 상당히 많이 발생을 시켜요. 그러면 탄소량은 비슷하더라도 CO2에 대비해서 메탄가스가 25배나 더 많이 발생하니까 사실 축우 산업에 있어서는 메탄가스를 어떻게 저감시키느냐, 메탄가스의 발생을 어떻게 줄이느냐가 좀 이것이 탄소 중립의 중요한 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하는 거 보면은 축우 산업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고 젖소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고 이상하게도 축산 전반 또는 고기를 먹는 것, 육식, 이것이 탄소 중립을 해친다고 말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뭐가 좀 이상하지요? 온실가스의 배출로 지구온난화에 영향을 미치고 탄소 중립에 좀 영향을 미치는 것은 축우 분야의 메탄가스 배출.
주된 것이고, 사실 다른 축산 분야는 그렇게 큰 영향이 없는데 왜 굳이 고기에 집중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사실은 그럼 어떤 사람들이 이 주장을 하고 있는지를 보면은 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연구 보고서는 육식을 중단하면은 다른 에너지 산업을 건들지 않고도 탄소 중립을 실현할 수 있다, 지구온난화를 막을 수 있다 라는 보고서인데요. 이 보고서를 작성하는데 누가 후원했을까요? 바로 배양육 업체가 후원해서 만든 보고서입니다. 자기네가 고기를 대체하는 산업을 육성하고 있으니까 일부러 고기를 타겟팅해서 거기에 대해서 발생하는 탄소, 온실가스 효과를 부풀리고 그것 전체를 악으로 매도해서 사실은 그렇게 탄소 중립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은 산업이 많이 포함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싸잡아서 문제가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과연 우리 축산이 정말로 그런 산업일까요? 우리 축산의 가축을 키우는데 원료가 되는 많은 사료작물들은 인간이 먹지 못하는 인간식품의 부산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아주 이로운 영양소들을 균형 있게 제공을 하는 것이 우리 축산식품이고요. 이 축산식품이 없어진 것을 대체하기 위해서는 정말로 많은 비용이 들고 어쩌면 이것을 대체하기 위해서 또 다른 탄소를 발생시키는 일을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이것을 그렇게 공정하게 비교하지 않고 악의적으로 틀린 내용을 재생산하는 것, 이것은 맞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탄소 중립에 참여해야 될, 기여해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